안녕하세요, 짠수입니다. 용군단을 앞서 와우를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과 와우를 한번 처음으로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는지 간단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서론이 길면 안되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우를 실행하게 되면 다짜고짜 캐릭터를 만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진영과 종족 그리고 직업이 뭐가 있나 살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영입니다. 그 유명한 얼라이언스와 호드 두 가지 진영이 있습니다. 한쪽은 비열하고 한쪽은 더러우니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얼라이언스는 인간을 포함한 열두 종족으로 고귀함, 명예, 신념, 정의라는 정신을 바탕으로 모인 진영입니다. 자, 반대로 호드는 힘과 명예를 중시하고 자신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세상을 위해 뭉친 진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속한 종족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에 있는 종족들은 군단 시즌부터 천천히 차례대로 추가된 동맹 종족입니다. 선택하시려면 해당하는 업적을 달성해야 하기 때문에 좀 열심히 해주셔야 고르실 수 있겠습니다. 직업별 개요는 짧은 영상으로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와우는 알피지 게임이기에 중요한 것이 하나가 더 있죠. 바로 서버인데요. 전쟁과 일반이 나누어져 있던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연합 서버가 생기며 같은 연합끼리는 하나의 서버처럼 동일한 길드, 파티, 공격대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하나의 경매장을 같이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서버 연합은 총 네 개, 혼자 단독으로 사용하는 바로 그 서버 아즈샤라가 있고요. 줄진 연합, 윈드러너 연합, 듀로탄 연합 총 네 개 연합으로 구성되니 지인 또는 친구분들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서버 선택에서의 중요한 점 하나 더, 인구 비율인데요. 아즈샤라는 압도적인 구십구 대 일 비율로 호드가 높겠습니다. 줄진 연합은 육십일 대 삼십구로 얼라이언스가 약간 우세하고요. 윈드러너 연합은 육십삼 대 삼십칠로 비슷하게 얼라가 우세, 마지막 듀로탄 연합은 칠십사 대 이십육으로 얼라가 강세입니다. 이렇게 비율만 보실 게 아니라 서버의 총 인구수도 한 번씩 확인하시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패치엔 통합진영 instance가 추가되어 파티 찾기에서도 양측 진영에 전부 신청할 수 있게 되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우를 시작하며 바로 맞닥뜨리는 상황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둠 땅부터 생긴 추방자의 해안으로 가서 튜토리얼 지역에선 어떤 방식으로 무엇을 알려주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스토리 영상도 천천히 올라가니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용감한 신병으로서 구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스톰윈드에서 출항했습니다.